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어제에 이어서 사도행전 이십삼 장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합독합니다. 이십삼 장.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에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하거늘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바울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그 입을 치라 명하니 바울이 이르되 회칠한 담이여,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로다. 네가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하니 곁에 선 사람들이 말하되 하나님의 대제사장을 네가 욕하느냐. 바울이 이르되 형제들아, 나는 그가 대제사장인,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하였노라. 기록하였으되 너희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더라. 바울이 그 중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아멘. 오늘도 선한 이웃의 기도의 향연 속에 새벽을 깨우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에게 여호와 샬롬, 지키시는 하나님의 평강과 풍성한 은혜를 그래 승리로 이끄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박해 속에서 어려움 속에서 표현하는 복음의 열정을 우리는 봅니다. 우리는 지금 우리 본문을 통해서 공회 앞에 재판을 받으면서도 또한 구체적으로 진행되고 되고 하고 있는 그 자신에 대한 살해 음모 속에서도 조금도 아무 흔들림 없이 우리 굳건히 맞서고 있는 바울 사도의 사도 바울을 바라봅니다. 그 사도 바울의 담대한 신앙을 엿볼 수 있는데 이 모든 것이 세상 눈으로 바라보면 참 어리석고 위험하게만 보이지만, 그렇게 느껴지지만 극심한 박해와 공격 속에서도 피어나는 복음의 열정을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그러면 그가 어떻게 이런 담대한 신앙을 갖게 되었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묵상하고자 합니다. 첫째가 죽으면 죽으리라는 불사각오입니다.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후부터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는 데만 매진해 왔습니다. 그의 평생 소원은 오직 자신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 것. 마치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 말씀과 같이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아무리 어려우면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는 예루살렘에 가면 자기가 알다시피 유대인들이 박해와 핍박을 받는 걸 뻔히 알고 있으면서, 이미 알고 있었으면서도 많은 형제들이 만류했었지만 오직 예수를 위하여 핍박과 죽을 것을 각오하고 담대히 예루살렘을 향하고 있습니다. 이는 바로 주를 위한 길이라면 생명까지도 불사하겠다는 일사각오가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기 때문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는 바로 주를 위한 길이라면 생명까지도 불사하겠다는 일사각오, 그러한 마음이었기 때문에 이러한 복음의 열정이 우리들 모두에게 깊숙이 자리 잡고 훨훨 타오르기를 우리는 간구하고 또 우리가 사모하는 예수님 이름으로 항상 사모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두 번째 이유가 복음이 부끄럽지 않도록. 그래서 사도 바울이 산헤드린 성공, 공회 앞에서도 외칩니다. 부끄러움 없이 하나님을 섬기기 때문에 그는 아주 담대하게 나는 양심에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고, 그래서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노라고 외칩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과도 같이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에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고 외칩니다. 물론 이 말은 바울이 완벽한 삶을 내세움이 아니라 세상 흠잡을 데 없는 인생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완벽한 삶이 어디에 있겠느냐마는 다만 남에게 숨길 것이 하나도 없다고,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복음 전도, 전도자로서 자기는 무엇이든지 떳떳하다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지금 물질적으로 부족하고 가난하고 풍족하지 못하더라도 부끄러움이 없는 이 마음이야말로 천국 백성의 가장 큰 원천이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셋째로 우리는 무엇보다도 지향 목표인 바울이 바로 바라는 로마 선교의 소망에 대한 확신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십일 절 말씀에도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할 것 같이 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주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바울이 천부장의 도움으로 겨우 위험에서 벗어난 그날 밤 주께서는 바울에게 나타나셔서 직접 말씀하십니다. 위기에 직면한 바울에게 우리 주님께서는 언제나 함께 하시며 보호하여 주실 것을 그 어떤 박해에서도 두려워하지 말라고 지금 말씀하십니다. 바로 위로의 말씀이십니다. 그리고 로마 선교에 대한 새로운 확신과 비전을 일깨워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믿음의 눈을 떠서 자기 인생의 결말을 아는 자는 지금에 대한 어떠한 고난에서도 한때의 과정으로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그 과정으로 인식하고 담대하게 최선을 다하는 삶이 우리의 삶이라는 것을 우리는 바로 알아야 되겠습니다. 로마 선교는 바울이 이미 오래전부터 꿈꿔오던 간절한 소망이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사 절 말씀같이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나는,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하고 미리 서신서를 보냈던 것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모진 박해 속에서도 그토록 두려움 없이 담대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자신에겐 로마 선교의 사명이 있음을, 운명적으로 자기가 가지고 있음을 믿음의 눈을 떠서 바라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한 예를 들어서 아프리카를 최초 횡단한 선교사, 선교사이자 탐험가인 리빙스턴은 그의 감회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명이 있는 자는 결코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않는다고. 그래서 보혜사 성령님의, 성령님이 자기와 함께 하심을 언제나 느낀다고 강조합니다. 한편 사울은, 한편 바울은 자신을 신문하는 대제사장 아나니아를 향해서 오늘 본문 삼 절 말씀과 같이 바울이 이르되 회칠한 담이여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로다. 네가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며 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호통을 칩니다. 여기 회칠한이라는 단어는 아주 보기 흉한 무덤을 그 무덤에, 무덤의 겉만 깨끗이 단장되어 있고 그, 그, 그 무덤을 만져 의식적으로 자신을 더럽히지 말라고 경고함으로써, 하지만 무덤을 회칠한다 하여 깨끗할 리 없고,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칠 절 우리 주님이 단호히 말씀하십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들과 서기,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고 책망하십니다. 이처럼 아무리 단장을 한다 할지라도 무덤은 역시 무덤일 따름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는 의식적으로 경건을 가장하고 자신의, 자신의 악, 악의를 주도 면밀하게 감추고 있는 그 표리 부동한 면을 지적하는 표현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사람들 앞에, 공회 앞에 재판받는 사도 바울의 모습은 매우 의로우면서도 아름답기까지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의 숱한 열정이, 복음에 대한 열정이 전혀 사그라들지 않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도 그 열정이 절대 식지 않고 어떻게 이러한 모습을 간직할 수 있을까? 이는 바로 죽으면 죽으려는 일사각오의 복음에 부끄럽지 않는 로마 선교의 뜨거운 사명감이 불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 중에 나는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고 하듯이 그 양심은 우리가 아는 최고의 표준을 따르려 하는 내적 능력을 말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그 양심은 최고의 표준이 무엇임, 무엇인가를, 무엇임을 요구하고 있는지 끊임없이 우리를 일깨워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침마다 새벽을 깨우면서 주의 말씀을 붙잡고 한, 한자 한자 우리가 우리를 일깨워주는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즉 양심은 곧 영혼의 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양심이 복음이 부끄럽지 않도록 우리가 부흥의 원년을 계속 다짐하듯이 우리 선한 이웃으로 하여금 그 복음이 부끄럽지 않는 순종의 무릎으로 우리가 오늘도 주의 날을 사모하며 간절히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우리 주의 날, 예배 드리는 주의 날을 바라보면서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준비에 모두, 우리 모두가 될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